맛있으면 올림. 오늘은 안양의 배달 맛집 다섯 곳을 추려봤다. 가급적 안양에만 있는 동네 맛집으로 적었다. 난 평촌, 범계 기준으로 top five를 선정했다. 첫 번째, 초밥. 안양에 있는 초밥집을 오마카세 포함해서 스무 곳은 넘게 가봤다. 매장에서 먹는다면 오늘 소개하는 집보다 더 맛있는 집도 있지만 맛있으면서 배달되는데 가성비까지 좋은 곳은 여기가 탑이라고 생각한다. 식당 이름은 인생식당. 최소 주문 금액은 만 육천 원, 배달팁은 이천 원이다. 모듬초밥 만 원, 생연어초밥은 만 천 원, 광어와 연어로 구성된 광연이 초밥은 만 이천 원이다. 초밥 가격이 아주 저렴한 편이다. 리뷰 이벤트를 하게 되면 유부초밥과 매실 음료도 챙겨준다. 이날 나는 모듬초밥에 연어초밥을 추가했다. 먼저 모듬초밥이다. 초새우, 생새우, 맛살, 계란, 오징어, 연어, 문어, 광어가 나온다. 새우가 꽤 괜찮다. 두께도 꽤 되고 맛도 괜찮은 샤리가 올라갔다. 광어도 맛있다. 활어와 숙성회 사이로 숙성회 특유의 쫄깃함도 살아있고 참 맛있다. 이게 만원짜리라기엔 대부분의 재료 퀄리티가 꽤 괜찮은 편이다. 이 식당은 다른 것보다 연어가 제일 맛있다. 이 연어 소스가 압권이다. 잘게 잘라둔 양파 위에 마요네즈와 과일 요거트를 기반으로 만든 소스를 얹고 그 위에 날치알을 뿌린 거다. 기본 모듬초밥만 시키면 이 소스가 작은 것만 제공되니까 연어 소스 한 개 추가해보는 것도 괜찮다. 연어 위에 얹어 먹어도 맛있는데 계란이나 맛살 위에 얹어 먹어도 맛있다. 사실 난 여기 회보다 연어 소스가 더 맛있는 것 같다. 두 번째, 바베큐. 안양에서 먹었던 통닭구이 중에 가장 맛있는 건 할아버지 참나무 장작구이다. 근데 오늘 소개하는 식당은 그 식당에 비해 구십 퍼센트 정도 맛은 보장되면서 배달까지 된다. 식당 이름은 삼덕바베큐. 최소 주문 금액은 만 오천 원이고 배달비는 삼천오백 원이다. 돼지바베큐 만 오천 원, 통닭바베큐 만 이천 원. 이 식당은 딱 두 가지만 판매한다. 이 정도 퀄리티를 배달시켜서 먹을 수 있다는 게 참 좋다. 양이 엄청 많은 편은 아니고 적당하다. 뭐 둘이서 먹을 때 밥 없이 먹는다면 돼지 하나 통닭 하나 시켜서 먹으면 딱 좋고, 밥이나 라면이랑 함께 먹는다면 돼지 바베큐나 통닭 바베큐 둘 중 하나만 시켜 먹어도 꽤 괜찮다. 어, 이 집은 둘 다 맛있다. 취향껏 고르면 되는데 통닭은 전기구이 통닭 고급 버전이고, 그 돼지 바베큐는 겉에 소스를 살짝 뿌려서 짭짤하고 달달한 맛이 나는 그런 바베큐다. 통닭 바베큐. 겉 껍질은 바삭하다. 속살은 부드럽고 연하다. 고기 안에 찹쌀이 꽤 많이 들었는데 이 밥에 간이 참 잘 배있다. 대부분의 사람들에게 호불호 갈리지 않을 맛이다. 아이들이 먹기에도 간이 꽤 삼삼하니 괜찮은 편이다. 돼지 바베큐다. 겉은 짭짤하면서 살짝 달달한 소스를 발라서 구운 것 같다. 겉부분은 바삭하고 지방 있는 쪽은 쫄깃하고 뭔가 입맛을 돌게 하는 맛이다. 밥도 잘 어울리고 라면이나 비빔면 같은 것도 함께 먹기 좋다. 반찬은 고추, 마늘, 양파, 김치, 치킨, 무가 나온다.
세 번째, 햄버거. 안양의 햄버거집은 진짜 우열을 가리기 힘들다. 이 집 말고도 마일리버거나 루이스버거, 맛있는 햄버거집이 진짜 많은데 다른 지역에도 하나씩 지점이 있어서 이 집을 선택했다. 근데 솔직히 맛만 놓고 따지자면 이 집 못지않게 맛있다. 이 식당 이름은 슬럼덩크. 최소 주문금액 만 천 원, 배달팁은 이천팔백 원. 여긴 다른 건 모르겠고 치킨버거와 치즈버거 시키면 된다. 리뷰 이벤트 하게 되면 해시 브라운을 준다. 일단 이 집은 빵이 맛있다. 햄버거 번을 거의 브리오슈처럼 만들었다. 빵 안에 버터가 많이 들어가서 그런 건지 아님 구워낼 때 버터를 잔뜩 발라서 구운 건지 잘 모르겠다. 패티도 수제버거 패티답게 꽤 두껍고 육즙이 많다. 치킨버거는 내슈빌 핫치킨버거처럼 보이지만 매운맛은 없다. 핫이 빠진 맛있는 치킨버거라고 보면 된다. 한 입 물면 재료들이 쏟아져 나올 정도로 양상추와 피클, 소스 모두 풍성하게 들어있다. 일단 치킨 패티가 엄청 크고 맛있다. 그 옛날 맘스터치 초반에 나왔었던 그 큰 사이즈의 패티다. 잘 튀겨낸 패티에 소금, 후추에 짭짤한 양념으로 간을 했는데 이거 진짜 맛있다. 내가 햄버거를 좋아하는 편이라 다른 동네에서도 꽤 시켜 먹어봤는데 이 정도 퀄리티 가진 데는 흔하지 않다. 더군다나 배달이 이 정도라니. 범계역 근처에도 매장이 있으니 이 식당은 햄버거 좋아하는 사람이면 꼭 한번 가보는 걸 추천한다. 네 번째, 타코. 이 집은 프랜차이즈인데 근처에 파는 배달 타코 중에선 여기가 제일 낫더라. 미국이나 멕시코에서 먹은 그런 타코는 아니고 한국화가 잘 된 타코벨의 상위 호환 느낌이다. 식당 이름은 도스타코스. 최소 주문 금액은 만 이천 원이고 배달팁은 삼천 원이다. 어, 오늘 시킨 거 같은 경우는 타코 그리고 엔칠라다 이렇게 시킨 거다. 소고기, 닭고기, 돼지고기 타코는 삼삼한 편이다. 무난하게 맛은 있는데 세 개의 큰 차이는 없다. 뭐 취향 따라서 선택하면 된다. 이거 고수 달라고 해서 그거 많이 얹어 먹으면 맛있다. 엔칠라다는 브리또에 고기와 치즈를 잔뜩 넣어 튀겨주는 건데 튀김이다 보니 속에 야채는 거의 들어있지 않고 좀 느끼하게 느낄 수도 있지만 살사나 사워크림 같은 거 시켜서 함께 얹어 먹으면 좋다. 다섯 번째, 화채. 지난 여름에 갑자기 화채가 먹고 싶은 날이 있었다. 수박 한 통 사다가 잘 파낸 뒤 그 안에 우유와 사이다를 넣어서 달달하게 먹었던 그 맛. 그게 갑자기 먹고 싶었다. 식당 이름은 경기지역화채. 최소 주문금액 만 오천구백 원, 배달비 이천 원. 가격은 후식치고 좀 비싼가 싶지만 리뷰 쓰면 떡볶이도 온다. 화채 종류는 네 가지다. 수박, 멜론, 파인애플, 딸기. 딸기는 시즌 메뉴다. 내가 오늘 시킨 건 수박 화채. 국물 베이스는 고를 수 있다. 종류는 총 다섯 가지로 오미자, 딸기 우유, 바나나 우유, 멜론 우유, 그리고 패션 후르츠, 이렇게 다섯 가지 국물 베이스가 있고, 내가 이날 고른 건 멜론 우유다. 오미자와 딸기 우유도 먹어봤는데 달달하니 꽤 맛있다. 리뷰 이벤트를 하게 되면 지금 보이는 것처럼 코코넛 젤리 아니면 구미베어, 마이구미 이런 토핑들을 올려준다. 양을 엄청 많이 준다. 수박 화채를 시키게 되면 수박과 모든 과일들이 나오게 되는데 블루베리, 블랙베리, 용과, 망고 이런 것들이 올라간다. 이것도 계절 따라서 특화된 과일들이 나오는 거라 그때그때 바뀐다. 다음은 떡볶이. 후추 맛이 꽤 강하고 매운 국물 떡볶이다. 달고 시원한 화채와 뜨겁고 매운 떡볶이.
이 두 가지 참 잘 어울린다. 안양에서 파는 배달 음식점 중 가장 맛있는 다섯 곳에 대해서 알아봤다. 사실 나주곰탕, 갈비탕, 반미, 전, 찜닭 등 다른 종류의 맛있는 식당도 꽤 많다. 반응이 좋으면 후속본도 올리겠다. 재택근무가 많아지면서 전에 비해 더 많이 시켜 먹는 것 같은데 기왕 먹는 거 맛있는 거 시켜 먹자. 맛있어서 올렸다.